플레이보이잖아.
자, 자연수 A에 대해서 바로 조용히 하네. 얘들아, 조용히 해. 자연수 A에 대해서 n의 A의 이십 승이 백 짜리 정수래요. 그럼 내가 뭘 적어, 어, 뭘 적고 시작해? 로그 A의 이십 승이 분명히 어, 구십구 플러스 알파일 거예요. 그렇죠?
예.
우리 배운 거, 배운 게 딱 이거밖에 없잖아. 상용 로그를 취하면 얘가 자릿수를 의미한다. 일 더하면. 그렇죠? 백 짜리면 지표가 구십구다. 그리고 이렇게 적어놓고 저놈은 로그에 A의 마이너스 오 승을 말하는 거죠.
예.
얘가 소수점 아래서 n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숫자가 등장한다. n을 구하시오라는 얘기죠. 맞아요?
예.
얘가 만약에 마이너스 삼 플러스 알파면 이거 몇째 자리에 처음 등장해? 셋째 자리. 아까 얘기했죠? 마이너스 오면 다섯째 자리, 마이너스 칠이면 일곱째 자리. 맞죠?
네.
맞아요?
예.
예, 소수점은 일을 더하거나 뺄 필요가 없습니다. 이 숫자 그대로 읽으면 돼요.
예.
알겠어요? 자, 그럼 내가 얘를 일로 변형시켜야 될 거 아니야.
예.
됩니까? 변형시켜 볼게요. 얘를 끌고 이쪽으로 올 건데 아까처럼 똑같이 일단 이십을 밖으로 빼요. 그죠?
네.
여기다가 뭐 곱하면, 야, 얘는 뭔데 그러면? 이거잖아. 그쵸? 양변에 마이너스 사분의 일 곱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양변이.
양변에, 여기에 양변에 마이너스 사분의 일 곱하면 얘가 딱 뜨지 않아? 좌변에서?
예.
그쵸? 양변, 뭔 줄 알았는데 그러면.
아니, 둘 다 한 줄 알았네.
맞죠?
아이.
그러면 여기다가도 마이너스 사분의, 아, 뭐, 얼마? 사분의 일을 곱하고요. 여기다가도 마이너스 사분의 일 곱해요. 곱하면 좌변은 마이너스 오 곱하기 로그의 a가 될 거죠. 얘는 조금 헷갈릴 텐데 얘들아, 구십구에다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 곱하면 얼마 될까?
사분의
좋아요. 마이너스 사분의 구십구를 일단 적읍시다. 그리고 마이너스 사분의 알파가 되겠죠.
예.
돼요?
예.
잘 봐. 얘들아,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러면 이 마이너스 오를 내가 이제 일로 올렸어요. 그러면 얘를 분석하기 위해서는 요 놈을 내가 지표랑 가수로 절묘하게 분할시키면 되죠.
네.
지표와 가수로.
구십육이랑
적당히가 아니고 적, 절묘하게. 자, 얘들아, 내가 요 놈을 어떻게 적을 거냐면 그래, 여기다 적을게요. 마이너스 사분의 구십육을 적고요.
예.
마이너스 사분의 삼을 따로 적었어요. 그리고 마이너스 사분의 알파를 적었습니다. 돼요?
예.
왜? 그렇게 해도 돼요. 어. 그렇게 할까? 자, 일단 이렇게 나는 적었으니까 이렇게 갑시다. 그럼 이 값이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십사죠?
네.
야, 그럼 이게 과연 지표일까? 이게 과연 가수일까?
아니요.
야, 가수가 음수일 수 있다고 그랬어요?
아니요.
가수는 반드시 영과 일 사이라고 했죠?
예.
그럼 얘를 영과 일 사이로 만들어주려면 내가 얘를 이렇게 바꿀 겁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오에 플러스 일로.
음.
돼요?
음, 네.
그럼 내가 이 식을 다시 적으면 마이너스 이십오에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사분의 삼에 플러스, 아, 마이너스 사분의 알파로 적을 수 있죠.
예.
돼요?
예.
그럼 이게 얼만데? 이게
사분의
사분의 일.
사분의 일이죠.
네.
이십오죠.
그럼 내가 얘는 지표로 볼 수가 있습니까?
네.
아니, 가수로 볼 수가 있어요?
예, 있어요.
아까 그거
정말 있어요?
알파는 무조건, 알파는 무조건
알파는 일보다 작으니까.
어, 알파가 어디에, 어디 그런 게 써 있어?
무조건 일보다 작잖아요.
아, 일보다 작죠?
네.
무조건.
안 써 있어도 무조건 작죠?
네.
맞아요?
기,
그럼 알파가 영이어도 문제가 안 되나?
예.
문제 안 되죠?
예, 예.
맞아요?
예.
따라서 나는 이렇게 적은 이상 얘를 가수로 이제 인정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얘가 지표로 인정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정답이 소수점 마이너스, 어, 소수점 스물다섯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숫자가 등장하는 겁니다.
그럼 이십오잖아,
돼요? 정답 사 번이에요.
오케이.
맞습니까? 어. 어디가?
너가 싶다.
그러니까 몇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숫자가 등장하는지 구하시오라는 뜻이야. n을 구하시오잖아. 구했잖아. 그래서 스물다섯 번째 자리라고. 됩니까? 진성이 됐어요?
예.
넘어갑시다.